고혈압은 심장병과 뇌졸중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약 없이 혈압을 조절하는 방법, 매일 십 분만 실천하면 효과를 볼 수 있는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일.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기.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을 마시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레몬이나 꿀을 넣으면 혈관 건강까지 개선됩니다. 이. 십 분간 천천히 복식호흡하기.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복식호흡은 긴장을 풀어주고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. 매일 아침, 저녁 십 분씩 호흡 운동을 해보세요. 삼. 매일 십 분 걷기 습관 들이기. 빠르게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. 특히 식사 후 가벼운 산책을 하면 혈압 조절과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. 고혈압 예방은 작은 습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. 건강에 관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